응.
자, 반갑습니다. 맘모스티비의 창환이.
한소리.
자, 오늘 날씨가 존나 더워가지고 우리가 팥빙수 신메뉴 먹을 거예요.
<laughs> 저번에 설빙 신메뉴 나왔다 해가지고 리뷰 찍으러 왔는데 안 나왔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나왔대요, 신메뉴가. 그래서 오늘은 그 멜론 샤인머스켓. 어.
멜론 막 겁나 많이 들어가 있는 거 그거 먹으려고요.
어, 이게 매년 제가 알기로 매년 여름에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어, 봄에는 딸기, 여름에는 멜론. 이번에 어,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갑시다.
어? <laughs> 드디어 나왔어요.
와우. 이게 이름이 뭐냐면 샤인 머스켓 멜론 설빙.
어, 이게 샤인머스켓.
이름 이름 존나 어려워요.
<laughs> 샤인머스켓 처음 들어보나?
예.
<laughs> 그, 뭐, 그 뭐지? 망고포도라고 불렀던 걸 아마도 망고포도요, 옛날에.
음. 난 이거 처음에 멜론인 줄 알았는데 망고포도구나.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어, 비주얼은 약간 이거 샤인 머스켓이랑 그 다음 밑에 뭐 크림, 밑에 멜론, 그 밑에는 이 그 얼음 간 거, 우유 간 거, 그 어, 시, 그 하여튼 비주얼은 완전 합격이에요.
이거. 음. 음. 아, 그래.
예, 예.
빨리 먹을게. 이거 흘러내린다. 이거 휘핑크림 벌써 녹네.
이제 후루룩 냠냠쩝쩝 해볼게요.
어.
어떻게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 수저로 먹어야지.
이거 빼야 되지.
어, 빼자, 빼자. 더 먹어. <laughs>
이거는 초콜릿이 아닙니다.
예, 제가 샤인머스켓 되게 좋아하는데 먹어볼게요. 이거 보니까 둘이서 하면 안 되더라고.
어,
우리 맨날 둘이 했잖아. 이렇게 혼자 해야 된다. 배웠어요, 혼자라고. <laughs>
어 이거 입에서 약간 포도 터지듯이 터져요.
와, 저 샤인머스켓 얼린 거 처음 먹어보는데 제가 와인을 좋아해서 냉-, 얼려서 많이 먹어요. 어제 장난 아닌데? 잠깐만, 근데 이거 샤인머스켓, 이거 진짜 샤인머스켓 맞나? 아니면 만들어 놓은 건가?
두 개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게
샤인머스켓 얼린 거 진짜 맛있다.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이거 반 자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약간 슬러시처럼.
아, 진짜 좀 신선하게 충격적이에요. 원래 샤인머스켓 많이 먹어봤는데 얼려서 먹은 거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만 삼천구백 원.
어.
괜찮아요.
음.
네. 우리 그 전에 영상 사르르 퐁, 폰보다 전 나은 것 같은데.
어, 사르르 핑크퐁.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메론도 먹어볼게요.
음.
음.
잠깐만, 나 위에서 맛있다. 휘핑크림도 맛있어, 휘핑크림도.
메론은 다 알 건데 그 물컹물컹한 부분이 아니라 아삭아삭한 밑에 부분인데요.
아, 진짜 나 그 부분 싫은데.
네, 좀 실망인데. 음.
야, 밑에 부분이잖아요.
음.
아삭아삭 맛 없는 거.
맛이, 맛이 없진 않아. 그냥 단맛은 나. 단맛은 나는데 그 물렁물렁한 맛은 없어요.
음.
그냥 참외 같아, 참외.
아.
참외 같은 느낌? 저는 그 멜론 통통인가? 그 통, 그 멜, 멜론 통통? 그거?
음.
여기 멜론 그 있잖아. 이게 덮어 나오는 거.
음, 비슷한 것 같아요.
나는 그때 먹었을 때 그건 멜론 너무 맛없거든? 응. 근데 왜 인기 있나 싶었는데 이건 맛, 이건 다네?
근데 만드시는 분들은 멜론 통통보다 이게 훨씬 쉬울 것 같아요.
바로. 그쵸.
멜론 통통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음. 아, 우선 맛있다.
근데 이거는 티엠아이인데 여기 사람 지금 앞에 존나 많아요. 오늘 매장에 사람 존나 많아요.
관종이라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근데 아, 이거 요거트네?
요거 그 근데 휘핑크림이잖아.
아니, 밑에 건가?
이건 휘핑크림이고 아래 아이스크림 있고 요거트 아이스크림.
음.
아, 이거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다.
네, 밑에 휘핑크림 밑에 아이스크림 있어요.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게 이름이 요거트 거, 어, 아, 이거 요거트 들어있다 했어. 맞아.
음.
내가 보고 왔다. 어, 이름은 안 돼 있는데 이게 요거트 아이스크림 있어서
근데 다행인 게 여기 매장에 신메뉴 나오면 원래 없었거든요. 오늘, 오늘 있네요.
오늘 있네.
아, 이제 우리 양념 쩝쩝 좀 해볼게요.
야, 맛있다. 이게 야 지금 단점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렇게 과일 주, 주워 먹다 보면은 섞어 먹을 게 없어.
음.
<laughs> 아, 아 맞네.
근데 여기 밑에 뭐가 있어요. 음. 음.
여기 한 층 있네요.
음.
포도 시럽 같은 거. 포도청 포도 시럽 있네.
일단 위에 거 한번 먹어보고.
음.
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칼로리가 육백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뭐 마음 편하게 디저트로 먹기 좋죠.
맛있는 표정이에요. 맛있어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때 거보다 훨씬 맛있고 오늘 어, 좋네.
근데 저는 그때도 말했지만 아쉬운 게 전 팥을 좋아해가지고 팥을 먹은 걸 좋아하는데 팥빙수인데 팥, 팥이 없네.
이거 팥빙수 아닌데 그냥 빙수인데?
음.
<laughs> 오씨 가까워라.
아, 이 밑에 이거, 이 보이죠? 이게 존나 맛있네요.
그 우리가 다 아는 그 청포도 음료수 막, 막 뭐지?
어. 와, 신기하다.
공차 같은 데서 먹는 주스 아니면 주스 같은 데서 먹는 청포도 주스?
음. 오케이, 해줄게요. 지금 앞에는 멀쩡하잖아요. 뒤에 다 파먹었어요.
이거 땅 따먹기야? <laughs> 맛있네. 이번엔 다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눈 얼음까지 해가지고 해갖고 청까지 해갖고 먹어보았어.
음.
음, 맛있어.
음.
이게 다 맛있는데 제일 맛있는 건 샤인머스켓. 이름이 샤인머스켓 이름이 있어.
음. 좋은 게 뭐냐면 빙수는 대체로 겁나 달잖아요.
음.
이거 안 달아서 좋아요. 그냥 딱 적당해요.
저는 연유 안 뿌려 먹으려고요. 저번에도 그때 우리 그때도 연유 뿌려 둘 다 단 거 안 좋아해가지고 연유 별로.
음. 약간 지금 이거 뭐라 해야지? 담력 테스트라고 하나요? 사람들 많은 걸 테...
어, 담력 테스트.
지금 그 테스트 하는 것 같아요. 오늘 그 주말이거든요. 주말 점심시간이라서 사람 너무 많아요.
그것도 금연 테스트인가? <laughs>
네, 모르겠어요. 아신 분 댓글 달아주세요.
음, 맛있네. 아, 청 좀 섞어 먹고.
이게 섞읍시다.
이 청이 되게 액체네. 완전, 음, 섞자, 섞자, 섞어 먹자.
이 뭐예요? 밀가루 같아요, 밀가루. 진득진득.
되게 어, 색이 이뻐.
어, 붙어있어요, 이거. 어.
색이 다 너무 많이 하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음.
어?
그, 그 초록색 컬러의 물감에 흰 색깔 조금 많이 섞은 색깔이. 어.
이거 청포도 맛도 그런데 막 신맛은 별로 안 나는데 난 그 맛 나는데. 우리 알로에 음료수 있잖아.
음.
그 맛 좀 나지 않나?
근데 조금 청포도 맛이 많네.
응, 청포도 맛도 나고 그 신맛은 별로 없고 포도의 단맛이랑.
음.
나는 근데 진짜 알로에 맛 왜 나지? 알로에 음료수? 우리 맨날 마셨다 여름에 때 마시는 거 알로에 음료수 알갱이 있는 거.
음, 그 맛도 나요.
응.
근데 양 존나 많네.
이게?
많은 거 아니야?
그럼 빨리 먹을게요.
딱 네 가지로 분류되는데, 첫 번째 그냥 네 가지 맛이었다. 샤인머스켓.
음.
그 다음 두 번째 밑에 요거트 아이스크림. 세 번째 메론. 네 번째 그 우유 빙수 청포도 같이 한 거. 그 네 가지 맛이에요. 그래서 만 삼천구백 원에 네 가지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좋죠?
근데 아쉬운 거는 샤인머스켓이 좀 적다.
어.
그건 좀 아쉽다.
이거, 이거 사이 안 좋은 사람들끼리 먹으면 샤인머스켓 때문에 싸우겠는데요.
아, 근데 맛있어. 어, 맛있다. 진짜 샤인머스켓 이거 토핑 추가되면 나 토핑 추가할 것 같은데. 여기 토핑 추가 같은 거 없나? 설빙은?
조금 아쉬운 게 요 밑에 공간에 샤인머스켓 좀 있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치. 저번에 우리 그것처럼 딸기 해놓은 것처럼.
음. 그게 비싼가?
그러니까 비싸.
아, 비싸요.
샤인머스켓 엄청 비싸. 하나에 막 만 오천 원 정도 한다. 치킨 한 마리 값이다.
네, 제가 이거 영상을 찍으니까 이런 걸 먹지, 저 안 찍었으면 돈 주고 안 먹습니다, 저는.
맞지, 맞지.
근데 맛있어요.
그 데이, 데이트할 때 말고는.
어. 어, 그렇죠. 자, 오늘도 이렇게 설빙, 설빙 신메뉴 먹었는데 추천입니다.
어, 맛있어요. 저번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어, 이거는 호.
이, 이 밖에 존나 더운데 이거 먹으면 진짜 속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안 달아서 좋고, 그리고 연인끼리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만 삼천구백 원이니까 한 명은 육천구백 원 내고 한 명은 칠천 원 내서 뿜빠해서 먹어요.
어, 이멘트 기분 나빠졌어요. 그럼 나는 못 먹는 거야. <laughs> 맨날 연연이랑 먹는 거가 이거. <laughs>
그래서 형도 추천이죠.
음, 저는 이제 멜론 빙수 좋아하는 사람이 다 좋아할 것 같고, 아, 우선은 저는 그 샤인머스켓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아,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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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
음. 되게 속 시원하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강추, 강추.
그럼 지금까지 맘모스티비의 창원이, 그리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한 소리. 구독.
쪽팔려 미치겠네.
<laughs>
말 들리겠죠?
안 들릴걸?
안 들려요? 한번 끝, 끝나고 다시 할까요, 그럼? 해볼까요?
<laughs> 다시 해볼까?
자, 음, 자, 오늘도 오늘 맛있게 먹었는데, 어, 이 무더운 여위엔, 더위에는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앞에 보냈으니까. 응.
속도 시원하게 해가지고, 예.
맞아요. 그리고 포도랑 샤인머스켓이랑 멜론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 군더더기 없고 정말.
이게 만 삼천구백 원이니까 두 명이서 가서 한 명 육천구백 원, 한 명 칠천 원 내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
자, 지금까지, 어, 갑자기 음악 소리 줄어드는데?
아, 누가 쳐다봤어.
<laughs> 지금까지, 지금까지 맘모스티비의 창원이.
<laughs> 한솔이었습니다.
자, 다 같이.
이거 자막으로 넣지.
네.
차라리.